예, 지금 수목원에서 일 끝나고 언니가 예.
뒤에가 있는 줄 알아서 없길래 내가
네, 예. 앞으로 조금이라도 이제 얼마 안 남아서 갑니다.
안전 조심해라.
아, 알았어요. 언니가 하고 이 수목원이라는 곳을 이제 나갑니다. 멋지네요. 또 딸내 사이가 이 차를 또 엄마 아버지 운전하고 다니라고 주셔서, 아이고 이렇게 이쁜 소나무들을 아주 잘 찍을 수 있어서 오늘 수고했네. 수고했어. 자, 빠이빠이.
다른 때는 자전거 타고 다니고.
<laughs> 수고했어. 보통 때는 예, 지하철 타고 다니고.
응, 그러면 지하철 타고
지하철 몇 정거장이면 되겠네.
두 정거장.
저거 지하철이야?
응.
지나가는 거?
응.
오, 좋네. <laughs> 좋아, 수고했네. 아주 땀이, 저도 이렇게, 아니 저 아저씨는 아주 이 숲속으로 안 들어오고 밖에서 저렇게, 아이고 땀이 이거 막 비 오듯 흘렀어요.
응.
아까도 줄줄줄 흐르더라고요. 일 한번 잘했네요. 3시간 살살 돌아다니는 거 보고 저기서 또 풀 매는 사람들도 보고 그랬습니다. 저런 버스 타고 오면 되겠네. 아이고 아주 그냥
버스는 우리 집 안 와.
예쁜 아가씨가 또 잘하고 가네. 자전거를 잘 타고.